저희가 오늘 실험한 주제는 지구의 자전을 과학적 근거를 이용하여 하는 실험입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전기 스탠드, 사람 모형 인형, 그리고 지구본입니다. 전등을 사용할 때는 불이 되지 않도록, 불에 데이지 않도록 조심히 사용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연환경에서 나타내는 변화로는 전등은 햇빛을, 지구본은 지구로 나타냅니다. 사람 인형은 사람이 나타나겠죠? 사람 인형을 대한민국 아시아에 놔둬보겠습니다. 그리고 전등을 켜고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구를 돌려보면 빛을 많이 받는 요쪽, 빛을 많이 받는 요쪽은 태양의 힘을 많이 받는다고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돌리다 보면 낮과 밤이 확연하게 드러나겠죠. 만약에 아시아에서 빛을 보고 있다면 낮이라면 여기 수리남 요쪽에서는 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구가 자전하는 이유는 낮과 밤이 나타나는 이유로 지구가 자전한다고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지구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돌므로 그래서 태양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뜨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구의 자전을 알 수 있는 과학적 근거는 실제로 밤 낮이 갈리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밤 낮이 갈리는 것처럼 보이고 태양은 동쪽에서 시작하여 남쪽을 지나 서쪽을 지는 이유는 지구의 자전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저희 윤모둠의 실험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